서로 인사하십시다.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좋은 시대를 살죠 지금. 이렇게 예배당에서도 하고 또 영상으로 집에서도 새벽기도하고 영상으로 하시는 분들 좋죠? 네. 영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묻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좋은 시대입니다 정말. 코로나가 준 선물이에요. 자, 오늘 골라디아서 2장의 말씀 같이 보도록 그렇게 합시다. 그런데 오늘 릴레이 금식 기도자들 오늘은 많이 계시네요. 아침에는 박충예 권사님, 김숙희 권사님, 또 전인희 권사님, 또 선경자 권사님, 또 서원희 권사님, 정순태 권사님, 이복순 권사님, 이교구입니다. 점심 때는 서원희 권사님, 박상현 권사님, 서원희 권사님 두 번이나 했네. 아니요, 점심으로만 하세요. 네, 아침은 하시지 말고. 저녁에는 이미암 권사님, 이춘자 장로님, 고혜순 사모님, 윤소연 권사님. 네, 오늘 금식 기도자로 릴레이 금식 기도하는 분들입니다. 한 줄 기도방에 한 줄 기도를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방은 밤에는 아멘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밤에는 네, 도망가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laughs> 네, 불편하면 그리고 묵음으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밤에는 아멘으로 응답하지 않으셔도 다만 한 줄 기도하시는 분은 9시에 그분만 올려놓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내가 다시 나가시면 다시 초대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가죠. 자, 오늘 2장의 말씀인데 1절 한번 봅시다. 2장 1절 시작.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그랬어요. 14년 후에. 성경 가운데 갈라디아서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믿는 것이 뭔가를 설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로마서보다도 더 짧잖아요. 사실 믿음에 대한 이야기는 로마서가 잘 가르쳐 주죠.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 말씀도 로마서 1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로마서 못지않게 우리가 믿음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아주 간단하게 소개해 주는 말씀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이니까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2주간 동안 잘 읽어가도록 합시다. 오늘 여기 성경 가운데 보니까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14년 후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부름을 받고 예수 믿는 자가 되어졌어요. 근데 그 후에 14년 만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물론 예루살렘에 처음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바울이 한 4번, 5번 올라갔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앞에 있는 말씀에도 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후에 3년 후에 갔으나 사도도 맞지 못하고 야고보 외에는 아무도 만나지 못했다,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거기 야고보라고 하는 것은 요한 야고보 그 말요가 아니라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을 만나지 못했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14년 후는 바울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파송을 받아 선교사로 나갔다가 돌아온 다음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어졌는데, 혼자 가지 아니하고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누구는 함께 가고 누구는 데리고 갔어요. 그렇죠? 바나바는 함께 가고 디도는 데리고 갔다 보면 바나바와 디도가 바울에게 어떤 위치에 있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바나바는 바울의 오히려 선배고, 바울이 고향에 예수를 믿게 되어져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져서 의기소침하고 있었을 때 가서 바울을 데려다가 사도들에게 소개한 사람이 바나바 아닙니까? 어찌 보면 바울이 바울이 되기까지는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그 전도 여행 속에 누구를 만나냐면 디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요. 근데 성경 가운데 바울이 참 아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디모데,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디도. 이 디모데와 디도가 참 아들. 왜 여러 아들 가운데 참 아들이라 그랬을까? 이거는 혈육의 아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아들을 말하는 것이고, 믿음의 아들을 말할 뿐만 아니라 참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성경 속에 바울이 가야 되는데, 정말 어떤 곳은 누군가를 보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을 보낼 수가 없어서 바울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 또 바울이 간 것과 다름이 없이 가서 수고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보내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디모데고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디도예요. 그래서 디도서에 보니까 디도가 어디 가서 일을 했냐면 그레데라고 하는 섬에 가서 일한 것을 그 디도서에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뒤에 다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그랬어요. 근데 왜 가게 되어졌을까? 2절 시작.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다름질했다고 하는 말씀은 복음을 전하는데 열심을 다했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뭔가 이방인에게 다름질을 했다. 복음을 전하는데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전한 복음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즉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니, 할례 문제로 복음을 전했는데 다른 교사들이 들어와서 다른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얘기가 어제 1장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어찌 믿음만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가 뭔가 좀 다른 일을 해야 되지 않은가? 율법에 할례가 있는데 할례를 행해야 되지 않는가? 그래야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지 않는가 하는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그걸 다른 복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3절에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3절의 말씀 봅시다. 시작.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즉 열심히 경주하는 가운데 헬라인 디도는 유대인이 아니고 헬라인이었어요. 디모데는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었는데 디도는 아주 헬라인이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헬라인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어졌을 때 처음에 할례를 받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속에 있어서는 바울이 이방인들의 전도자가 되어지면서 할례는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지 이방인들에게는 할례를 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은 할례를 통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헬라인 디도에게 굳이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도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온 어떤 형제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우리가 할례를 받을 것인가 안 할 것인가, 뭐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할례가 아니, 할례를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이라고 가르치지는 않았지만 구원받는 어떤 조건으로서는 할례가 아니다. 그건 우리들의 자유 속에 있는 것이다 라고 가르쳤는데 할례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종으로 만들려고 이야기한다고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6절과 8절 그 이후의 말씀 속에 되어지는 얘기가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 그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으나 그 어려움 속에서 함께 의논했던 이야기들이 성경 속에 사도행전 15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방인들을 위해서는 할례를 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유대인들에게만 할례는 그건 어렸을 때부터 그냥 하는 것이야. 본래적으로 하는 거니까 하고 말고 할 게 없는 것이야. 이미 예수를 믿게 되어졌을 때 이미 할례 받은 자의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유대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베드로 같은 사람들, 그 사도들은 그렇게 전하지만 이방인을 위한 사도들에게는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기로 우리가 이미 이야기를 나누었고, 뿐만 아니라 그것은 예루살렘 교회도 알고 있는 거다. 야고보도 게바도 요한도 인정하고 있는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설명이 그 다음 쭉 설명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1절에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11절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11절에 있는 말씀 시작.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여기 게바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베드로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그 베드로에게 책망받을 일이 있어서 내가 베드로를 책망했다. 베드로를 대면하여 책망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책망받을 일이 있었는가? 그가 베드로가 지금 안디옥은 이방인들을 위한 교회니까 이방인들에게는 그렇게 유대인들처럼 율법적으로 부정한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는 자유로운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그 게바가 거기서 그 이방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데 지금 누가 들이닥쳤냐면 야고보가 들이닥쳤어요. 야고보는 유대인인데 아마 야고보가 좀 더 감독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야고보가 들이닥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그 부정한 음식을 먹고 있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 받은 자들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떠나 물러가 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 가운데 야고보가 감독자가 오니까 안 먹은 것처럼 그렇게 도망가고 말았단 말이죠. 아니, 이런 일을 지금 베드로가 지금 범하지 않았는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바울이 그 베드로에게 책망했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외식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율법에 부정한 음식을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고 하는 것은 이미 베드로가 욥바에 방문하고 있었을 때 가이사랴에서 보낸 백부장 고넬료를 통하여서 그 환상 가운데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고넬료를 만나게 하려고 하는 그 장면 속에서 부정한 음식이 보따리에 들려서 하늘로부터 들려졌지만 그래서 먹지 못한다고 하니까 내가 깨끗한 것을 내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기다리다가 백부장 고넬료를 만났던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 속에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베드로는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자유한 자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허락이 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온전하게 허락이 안 된 것이죠. 그 정서적으로 허락이 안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이 외식하는 일을 그래도 되지만은 보는 눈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의식을 눈을 의식해서 진정한 마음으로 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감당하는, 그래서 외식하는 일들을 그가 만들었으니 먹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외식하는 것, 그래서 그 외식이 다른 사람들을 시험들게 한 것, 그것이 바로 죄를 짓는 거 아니냐. 즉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니? 부정한 음식을 먹고 안 먹고는 이방인에게는 자유로운 것이지만 부정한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된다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는 유대인들도 자기들의 율법에 자유롭지 못하다는 말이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할례를 통해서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율법을 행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그렇게 말하지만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율법대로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고 주장하는 유대인들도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 율법으로 또 자유할 수 없는 사람이다. 바울이 이야기하려는 것은 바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떠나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않으면서 어찌 이방인들을 유대인처럼 살려고 그렇게 말하는가? 바울이 게바에게 한 얘기예요. 넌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답게 살지 못하면서 어찌 이방인들에겐 유대인답게 살려고 말하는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죠. 결국 그 얘기는 우리 모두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율법으로는 자유함을 얻을 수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살아가는 삶은 그렇게 살지 못하지 아니하는가. 그래서 율법대로 살려고 하면서 자꾸 죄인들을 만드는가 하는 얘기죠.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았기에 구원받은 자의 삶을 자유롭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자유를 주셨는데 왜 자유한 자를 종으로 만드는가?
그런데 오늘 성경 속에 재미난 것은 게바 바울이 지금 베드로를 책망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아니, 누가 누구를 책망해요? 예? 누가 누구를 책망해요? 근데 바울이 혈기방자한 것 같아요. 어쩌든지 게바를 책망했다. 오늘 성경 속에 우리에게는 바울도 게바만큼 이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고 귀한 분으로 이미 그렇게 인지가 되어져 있지만 그 시대에 살아갔을 때는 사울과 바울과 베드로는 비교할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지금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하고 있다 그랬어요. 아마도 베드로가 공개적으로 실수를 하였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책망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나를 책망해 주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오히려 감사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나를 책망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그건 나를 위한 사람이니까 그건 감사한 일이에요. 고깝게 듣지 말고 오히려 감사. 왜? 그 말이 바른 말이니까. 성경 속에 책망받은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했을까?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고 아마 얼굴이 불그레 아주 당황스럽게 그렇게 여겼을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가 쓴 베드로 후서에 3장 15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내가 그냥 읽을게요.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베드로가 쓴 편지 속에서 바울을 사랑하는 형제라고 이야기하고 그 형제가 하나님께서 받은 지혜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적고 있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이 베드로가 바울의 책망을 잘 받아들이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엿보게 됩니다. 생각해 보면은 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용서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죠. 베드로가 큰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렇게 바울의 책망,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이 되었기에 베드로 같은 사람이 되어지지 않았을까. 그런데 생각해 보면 바울의 한 책망을 베드로가 어떻게 그렇게 받아들여서 고깝게 여기지 아니하고 감사함을 은혜로 여기고 하나님의 지혜로 남들이 하지 못하는 말을 저가 하고 있구나. 아니, 하나님이 내게 주셔야 될 말씀을 바울을 통해서 하고 계시는구나. 어떻게 그를 쉽게 들을 수 있었을까?
신분적으로 말하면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건 아주 못된 사람이지. 그러나 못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셔야 될 말씀을 지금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 은혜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늘 은혜로 받아들이는 게 소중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바울이 그럴 수 있었을까? 베드로가 그럴 수 있었을까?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무엇인고 하니 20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래서 20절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기 그 유명한 구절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물어볼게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과 믿음을 갖고 산다는 것이 같은 말이에요, 다른 말이에요? 다시 물어볼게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과 믿음을 갖고 산다는 말은 같은 말이에요, 다른 말이에요? 다른 말이죠. 우린 다 예수를 믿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대상으로, 그죠? 우리의 믿음의 대상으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삶. 이거는 어찌 보면 어린아이 같은 신앙, 이제 막 시작하는 신앙. 근데 우리의 삶은 예수를 믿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살아가는 삶이죠. 내가 예수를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산다는 것은 예수님 앞에 내가 죽는 거죠. 내가 죽어야 예수님과 내가 내 안에 살지 않습니까? 나는 죽지 않고 예수를 믿는 것, 이건 어린아이 같은 신앙. 우리는 다 예수를 믿는 삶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 예수를 믿는 삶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를 믿는 삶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예수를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내가 죽어야 돼. 오늘 여기 성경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네. 나는 죽었어. 나는 죽었어. 베드로는 죽었어. 다만 베드로 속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기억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으로의 삶, 믿음 안에서의 삶을 베드로가 살았기에 바울의 책망을 고깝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나는 죽었. 내가 살아있으면 그 말이 고깝게 들렸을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내가 나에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아무리 내가 잘못했기로 그건 내가 살아있을 때. 그러나 내가 죽으면 그렇게 들리지 않죠. 난 죽었는데 뭐. 나는 죽었는데 들릴 리가 없지. 다만 내 안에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삶, 믿음 안에 살아가는 자의 삶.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 성경 바울의 말씀은 바울을 통하여 말씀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자, 또 하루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우리 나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 자로 끝나지 않고 내가 죽어 내 안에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 복된 하루, 은총의 하루 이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인천연희교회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오늘도 낭독자로 통독자로 수고한 하나님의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하나님의 교회 모든 부름을 받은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속자님들, 모든 교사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이 있습니다. 주님이여 저들을 찾아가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복된 하루, 믿음의 하루가 되도록 은총 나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외국에서 군문에서 저 지방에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금식하며 릴레이로 하나님 앞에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 사랑하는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봉헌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의 한복판 속에서도 여전히 새벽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와 경건의 시간을 갖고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는 주의 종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예수를 믿는 자로 살게 하지 않게 하시고 나는 죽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총 안에 살게 하여 주시되 그 가운데 부활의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오늘도 능히 감당해서 기쁨과 감사와 용기와 소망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 되도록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움츠리고 있는 여러 심령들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보듬어 주시어서 하나님이여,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용기 있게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은총의 하루 이날 되게 하시기를 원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